서양 실뜨기에서는 이 한 줄로만 노는 게 아니라 두 줄로도 놉니다. 두 줄 실타래를 만들려면은 팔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겹치면 되죠. 한쪽엔 엄지 걸고 새끼 걸고, 오른쪽은 가운데 손가락만 겁니다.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은 엄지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, 엄마와 아가가 뽀뽀하고 왼손에 걸려있는 실 위에서 엄지와 검지를 같이 넣어줍니다. 천천히 넣어서 앞으로 이렇게 쭉 밀어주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왼손도 같이 이렇게 손바닥 박수 칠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면은 뭔가요? 반짝반짝 당신은 빛나는 별.